우리가 오전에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았었죠. 우리가 영적인 부분에서의 그 의미를 살펴보았다면 우리가 꼭 죽어서만이 아니라 이 땅에 살아있는 이 현세에서도 그 부활의 능력을 우리들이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현세에서 경험할 수 있는 이 부활의 능력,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능력이고, 두 번째는 쓰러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서게 하는 능력이 우리 가운데 부활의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에서 이제 살펴볼 텐데, 사도 바울은 자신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담대함의 근거가 예수님의 부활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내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나는 날마다 죽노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말씀이 오늘 본문 30절, 31절에 보시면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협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알 수 있는 것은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는 선교의 사역 때 위협을 무릅썼다라는 거예요. 그게 위험인 줄을 알면서도 거침없이 그 죽음이 임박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에 뭐라고 고백하느냐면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죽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날마다 목숨 걸고 죽을 각오를 하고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맡겨준 그 사역을 감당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목숨을 무릅쓰고 죽음을 각오하고. 그런데 그 날마다 목숨을 걸고 담대하게 사역했던 그 담대함이 어디에서 왔느냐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뭔가 근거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게 어디에서 왔느냐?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해서 거기서 내가 그렇게 할 수 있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죽음이 만약에 끝이라면 나도 몸을 사리겠지만, 그러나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하는 것은 알기 때문에 자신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부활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서커스 아시죠? 동춘 서커스. 저 어렸을 때 서커스를 구경 가기도 하고 했었는데 우리 예전에 이 서커스를 다들 보셨을 거예요. 한 번 정도 보셨죠? 네, 많이 보셨죠? <laughs> 지금은 서커스를 보기가 어려운데 서커스를 보면은 여러 가지 화려한 기술들을 계속해서 선보이잖아요. 그 여러 가지 기술들 중에서 가장 하이라이트는 공중묘기입니다. 우리 김나연 성도님은 서커스 보셨어요? 그래요? 그 시절에도 있었나? 어렸을 때. 네. 공중묘기가 이 서커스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양쪽에서 그네를 타면서 사람을 던져서 반도쪽에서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건너가고, 뭐 이게 이제 서커스 단원들이 우리에게 선보이는 그런 기술 중에서 최고 고난이도가 공중묘기이죠. 그러니까 서커스 단원들이 이 공중묘기를 처음에 훈련할 때 가장 먼저 훈련하는 게 던지고 손으로 잡는 이게 아니에요. 이 공중묘기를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훈련하는 게 뭐냐 하면 떨어지는 연습을 먼저 한다고 합니다. 저도 이 서커스를 TV에서가 아니라 현장에 가서 어렸을 때 본 적이 있는데 공중묘기를 할 때 보면 아래에 뭐가 있죠? 안전 그물망을 쳐놓고 위에서 공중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추락사를 방지하기 위해서 아래 그물망을 이렇게 쳐놓는 거죠. 그러니까 공중묘기를 훈련할 때 제일 먼저 하는 훈련은 그 높은 위에서 올라가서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올라가서 떨어지고 이리 떨어지고 저리 떨어지고 거꾸로 떨어지고 계속해서 떨어지기를 반복하는 연습을 한다고 해요. 어느 때까지 반복하느냐? 내가 손을 실수로 이렇게 놓치고 떨어져도 절대 죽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내 머리와 온몸 세포에 인지될 때까지 계속 떨어지는 연습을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 인지가 확실히 들게 되어지면 훈련하고 나면 그래서 나는 떨어져도 절대 죽지 않는다라고 하는 게 확실하게 온몸에 인식이 되면 그때부터 담대함이 생깁니다. 그때부터 동작 하나하나에 집중할 수 있고 고난도 기술들이 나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떨어지는 연습을 해요. 떨어져도 안전하구나. 떨어져도 괜찮구나. 떨어져도 죽지 않는구나. 그래서 떨어져도 괜찮다라고 하는 그 인식이 들 때까지 훈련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인생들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언제부터 진짜 담대함이 생기느냐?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 때부터 담대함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공중묘기 하는 사람들이 공중에서 떨어져도 절대 끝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 때 담대함이 생기는 것처럼 우리 역시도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내세가 있고 우리의 부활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때 죽음의 공포로부터 자유할 수 있게 되더라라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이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나는 날마다 목숨을 걸고 내가 목숨을 내놓고 날마다 담대하게 사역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죽어도 끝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부활을 믿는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일수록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이 땅에서 담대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부활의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실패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데 실패를 두려워하겠습니까? 부활신앙은 쓰러진 자를 다시 일어서게 만드는 것이죠. 오뚜기로 만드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마다 실패하고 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서고 다시 회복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오전에도 살펴보았지만 베드로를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고난주간에도 베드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수님의 수석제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어요. 오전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마지막 세 번째는 예수님을 저주하고 맹세까지 하면서 부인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수석 제자인 그의 신분을 생각하면 이건 최고의 실패죠. 영적인 실패입니다. 게다가 요한복음 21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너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고 영혼 구원의 사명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십자가에 죽고 난 이후에 그 사명을 던져버리고 다시 그물을 잡습니다. 영혼 구원의 사명을 던져버리고 다시 그물을 잡아요. 옛 어부의 직업으로 돌아갔다라는 거예요. 다시 예수님 믿기 전에 옛 생활로 돌아가 버린 거죠. 성경은 이 베드로의 그 처절한 실패 장면을 우리에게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그런 인생의 벼락 끝에서, 실패의 끝자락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를 찾아와서 만나주세요. 그러자 베드로가 그 처절한 실패의 자리에서 멋있게 다시 재기합니다. 다시 일어서요. 그래서 우리가 아는 이 베드로의 모습으로 이 베드로가 어떻게 되어집니까? 우리가 나중에 아는 이 베드로처럼 그 실패를 일어서고 복음을 그래서 전파하고 복음을 위해서 생명을 버리는 순교까지 하게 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영인 그 부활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시다라는 그런 말이죠. 부활의 영이 함께하는 자는 실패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영인 이 부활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도 우리는 실패합니다.
우리가 그런 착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를 잘 믿으면 얼마든지 실패하는 것은 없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잘해도 얼마든지 실패할 수 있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님 믿으면 실패가 없다라고 말한 적이 없어요. 실패할 수 있어요. 그런데 뭐가 다르느냐? 그 다음이 달라요. 부활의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때로는 실패하고 때로는 넘어지고 무너져도 다시 일어선다라는 거예요. 왜? 부활의 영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부활의 영이 함께하면 우리는 그 부활의 영으로 인하여 다시 일어선다라는 거예요. 아프리카에 가보면 이 망구스라고 하는 동물이 있습니다. 망구스 보신 적 있으신가요? 동물원에 아마 있는 것 같은데 이 망구스라는 동물이 덩치가 작아요. 사자나 호랑이에 비해 크지도 않고 또 굉장히 작지만 이 망구스는 코브라의 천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게 코브라의 천적으로 알려지는 유명한 동물인데 이 코브라와 망구스가 싸우는 영상을 TV 동물의 세계나 유튜브를 통해서 아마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망구스가 이 코브라라고 싸우는 영상을 보면 정말 한치의 물러섬이 없습니다. 이 적은 덩치에 이 코브라를 상대할 때 절대 물러서는 법이 없습니다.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싸우는데 우리가 그러면 질문을 하게 되죠. 덩치도 저렇게 작으면서 코브라의 그 맹독이 얼마나 무서운데, 에? 저 용기가 도대체 어디서 나올까? 믿는 구석이 있어서 그렇게 싸우지 않겠습니까? 그러겠죠? 덩치는 작아도 뭔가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그래서 싸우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럼 믿는 구석이 뭘까요? 믿는 구석이? 이 망구스의 몸에는 코브라의 맹독을 해독하는 효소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코브라에게 물려도 독이 몸 안에 들어와도 죽지 않아요. 시간이 지나면 그냥 해독이 된다라고 그래요. 그냥 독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망구스는 작은 덩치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나는 코브라에게 물려도 뭐 하지 않는다? 죽지 않는다. 그걸 아니까 절대 물러섬이 없이 용맹하게 맞서 싸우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 안에는 뱀의 독을 해독하는 효소가 있는 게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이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의 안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이 함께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영을 성령이라고 하죠. 그 부활의 영, 생명의 영이 사탄 마귀가 나에게 날마다 쏘는 절망의 독화살, 낙심이라고 하는 독화살, 두려움이라고 하는 이 독화살, 이 모든 것을 성령이 해독해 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부활의 주님을 믿는 성도들은 사탄 마귀가 우리에게 쏘는 염려와 근심, 걱정, 절망, 낙심, 이 모든 독화살을 맞아도 부활의 주님을 의지하면서 쓰러진 자리에서, 실패 자리에서 다시 벌떡 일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의 영이 우리를 그렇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잠언 24장 16절에 보면은 이러한 사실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부활의 주님을 믿고 안 믿고의 차이는 넘어지고 안 넘어지고의 차이가 아니라 다 넘어진다는 거예요. 부활의 예수님을 믿어도 실패할 때가 있고 넘어질 때가 있지만 그 다음이 다르다라는 거죠. 7번 넘어질지라도 여기서 7이라고 하는 이 숫자는 제가 누누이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완전수입니다. 성경에서 완전수예요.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그러나 부활의 주님이 함께하지 아니하면 5번 넘어지고 6번 넘어지고 그러다 보면 벌써 한강 다리에 위에 올라가서 한강물을 쳐다보는 거죠. 부활의 영, 주님의 영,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지 아니하면 낙심의 독화살을 맞고 우리는 한강물을 쳐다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야 내 인생이 마쳐야 되겠는가? 내 인생은 안 되나 보다. 내 인생은 여기까지인가 보다 라고 하면서 한강물을 쳐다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죽음을 생명의 부활로 바꿔놓으신 분이십니다. 절대 절망을 절대 소망으로 바꿔놓으신 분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고 포기가 도전으로 바뀌고 한숨이, 여러분 한숨 많이 쉬잖아요. 한숨이 기쁨과 감사와 찬송으로 바뀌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회복의 역사, 반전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래 저는 여러분께 바라기는 죽음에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정말 믿음으로, 우리가 믿는 척이 아니라 믿음으로, 교인이 아니라 성도로, 그렇게 믿는 자리에 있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죄사함의 은혜는 물론이고 부활의 능력을 날마다 삶 가운데 경험하고 더 나아가서 훗날 예수님처럼 부활하셔서 영원한 저 천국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임할 수 있기를, 그곳에서 함께 나팔소리와 찬송하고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며 그 얼굴 가운데 그 찬란한 빛에 거하게 되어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